이번 영상에서는 사 페이지죠. 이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네 문항에 대한 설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문항들은 다 해설 영상을 올렸거든요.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이 네 문항에 대한 해설이 안 되어 있다는 것을. 그만큼 홀대받는 <laughs> 유형이다 보니까 제가 까먹고 있었는데 뒤늦게나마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번은 도표인데 제목 확인하셨죠? 얼마나 자주 책을 읽느냐, how often. 그 다음에 이렇게 도표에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가로축과 세로축입니다. 지금 네 개의 연령군이 나와 있죠? 확실히 나이가 먹을수록 책을 좀 덜 읽는 것 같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응답자들의 share, 이 share란 단어가 제발 동사로만 알아두지 마시고 명사로 그 몫, 그죠? 비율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지금 진한 색이 매일 일주일에 여러 차례, 그 다음에 지금 흐릿한 색이 이제 좀 상대적으로 좀 적은 거죠. Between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once every two weeks, 이 주에 한 번, 그 사이 정도. 그 다음에 하얀색 막대 그래프가 once a month or less, 한 달에 한 권 또는 더 적게. 그 다음에 사선은 never입니다. 이게 고학년이 될수록 좀 두껍고 어려운 책을 읽다 보니까, 그죠? 책을 덜 읽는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인지. 시험에는 절대로 안 나오지만 이런 표현 꼭 알아두세요. Due to rounding이라는 거는 지금 숫자가 전부 다 사십이, 이십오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요. 이게 이제 올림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죠? 반올림. 그래서 여기 지금 이 rounding이라는 게 다 더하면 백이 안 되는 이유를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뭐 큼지막하게만 바로 볼게요. According to age groups, 연령 집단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해놨다. 그 다음에 each 단수명사, 그죠? In each age group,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 twelve to thirteen year old, 십이 세에서 십삼 세 요것만 제외하고서 those who said they read books once a month or less. 그죠? 책을 한 달에 한 번 또는 더 적게 읽는다라고 말했었던 사람들이 account for, 요 숙어 반드시 외워두셔야 돼요. The largest proportion, 이 명사도 반드시 외워줘야겠죠. 가장 큰 비율을 차지했다. 어떤 퍼센티지를 차지하다. 여기서 설명하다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뭐뭐 중에서의 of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세에서 십삼 세 그 연령 집단 안에서만 보자는 거죠. 이 state라는 동사를 썼네요. 사십이 퍼센트가 이렇게 진술했다. 그리고 요거는 그 집단 내에서 가장 높은 비율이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거꾸로 in을 썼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of를 썼다라는 거는 그 안에 막대 그래프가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걸 얘기한 거고, 여기서 in이라는 거는 뭐뭐 안에서라는 의미겠죠. In the fourteen to fifteen year old group, the percentage of teenagers who read daily or several times a week. 요러, 요러한 그 십 대들의 퍼센티지가 세 배 더 높았다. 이게 꼭 이런 게 시험에 나오더라고요. 비교급 나오고 배수, 비교급 앞에 배수. three times as 원급 as 써도 되죠. as high as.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대명사 that은 여기 the percentage라는 명사를 대신 받는 대명사죠. 다시 말하면 여기 that of를 갖다가 생략하면 안 된다는 거. 어, 동일한 연령 그룹 내에서 책을 전혀 읽지 않는 그런 학생들의 퍼센티지보다 세 배 더 높았다. 잠깐만요. 십사 세에서 십오 세? 이게 기본적으로 십사 퍼센트인데 세 배 더 높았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여기는 삼십일 퍼센트인데, 그죠? 거의 뭐 두 배, 두 배를 좀 넘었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뭐 이렇게 바꿔야 되나요? 음, 이렇게 바꾸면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거 어때요? More than doubled. 나쁘지 않죠? 아니면 여기 three times를 갖다가 twice 쓰고 over twice, more than twice 뭐 해도 상관없는데 이런 표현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less than tripled, 그죠? 세 배보다 좀 적었다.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본, 간혹 이제 도표 문제에서 초과했다, exceed 뭐 이런 단어들 되게 많이 쓰는데 여기 이 책에서는 이제 그런 거는 안 나왔어요. 아, 이 문제에서는. 자, 그 다음에 사 번 동그라미 가볼까요? 십육 세에서 십칠 세 그 연령군에서는 여기는 뭐 그냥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하였다. 이거는 뭐 아주 쉬운 표현이었고, 아, 요런 거 재밌죠. one fifth, 오분의 일, 그죠? 분수 표현. 그 다음에 오분의 일 이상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아까 state, 뭐 say 썼는데 이제 respond라는 동사를 썼네요. 그죠? 어, 이렇게 말을 했다.
이십육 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구글 검색을 해봤어요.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이라는 분에 대해서. 확실히 그림이 어, 한편의 그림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 중간에 보면은 어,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Illustrative Studio Photographs. 야외에서 사진을 찍은 게 아니라 스튜디오 안에서 사진을 찍었고 이게 굉장히 그림 같은 illustrative, 화려한 그런 어떤 어, 성격의 그림이라는 거를 여러분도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어요. 약간 연극 장면 같아 보이기도 하고. 영국의 사진작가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은 수동태 간주된다. 가장 위대했었던 portrait photographers. 이제 인물 사진이죠. 초상화 사진가들 중에 한 분. 십구 세기에. 그 다음에 계속 지금 분사구문이 나오는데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거 여러분들 좀 체크를 좀 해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표시한 것들만 해도 벌써 세 개나 있죠. 그죠? 어, 이분이 바로 그 영국에서 태어난 건 아니네. 식민지였던 인도의 캘커타에서 태어나셨대요. 영국 그 가문으로. 카메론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야, 프랑스에서 되게 국제적인 인물이었네. 카메라를 받았대요. 어, as a gift. 선물로서. 누구에게? 딸에게. 야, 신기하네. 천팔백육십삼 년 십이월에 받고 나서 그는, 그녀는 재빨리 그리고 아주 열정적으로 아주 매진했다. 헌신했다. Devote oneself to. 바로 이 예술이라는, 아니, 사진이라는 예술에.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 스튜디오를 자기가 직접 만드는 거죠. 닭장, 집에 닭장이 있었나 보네요. 이것을 그냥 닭을 다 치워버리고 청소도 깨끗이 해가지고 clear out 한 다음에 이 청소한 닭장일 테니까 이걸 받아줘야겠죠? 그러니까 one으로 받지 마, 마세요. 그것이니까 it입니다. Convert A into B. A를 B로 전환했다. 스튜디오 공간으로 바꿨고 이 스튜디오 공간을 꾸며주는 관계부사 where 덩어리가 나와 있네요. 그죠? In which. 그죠? 어. She began to work as a photographer. 그죠? 카메론은 illustrative한 스튜디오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이제 큰 덩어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찍었는지를 갖다가 뒤에 분사구문으로 지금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면서 이거 하면서 그리고 요거 요거 하면서 분사구문 세 덩어리가 지금 나열되어 있는 겁니다. 일단 모델이 필요할 테니까 친구와 가족들을 설득한 거예요. convinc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 보고 to부정사 하라라고 설득하다. 아, 사진을 위해서 좀 자세 좀 잡아줘. 그러면서 이 친구들과 가족 멤버들을 옷을 입히는 거예요. 그죠? 연극적인 어떤 복장, costume. 그리고 나서 아주 주의 깊게 그 사람들을, 여기서 이 them을 그분들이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장면 속으로, 이런 장면, 저런 장면, 공, 아주 환상적인 장면, 아주 몽환적인 장면, 뭐 이렇게 신화적인 장면, 이런 장면 속으로 구성에 집어넣는 거죠. 그죠? 가운데 서봐, 어, 왼쪽에 이렇게 누워 있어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이분께서 비판을 받았네? criticize 사람 for 어떤 행위, 행위에 대해서, 행위 때문에 어떤 사람을 비판하다. 근데 이게 이제 수동태가 되면은 be criticized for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는 이제 being이 생략된 거죠. 좀 음, 아무래도 전문적인 어떤 사진 교육을 못 받다 보니까 이런 또 여자다 보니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소위 나쁜 기술, 기술력이 딸려 라고 비판을 받은 거죠. 누구에 의해서? 당대의 예술 평론가들에게 비판을 받았지만 비판을 받았던 그녀는 어쨌거나 비판을 받은 이유기로 하겠네요. 컨벤션을 무시했었다. 관습을 어겼으니까. 고흐 같은 경우에 관습 같은 거 다 무시하고 그러다 보니까 욕 많이 먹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실험을 했다는 거죠. 어떤 구성과 초점. 그죠? 약간 초점, 요즘에 그 뭐야, 아이폰 같은 걸로 이렇게 어, 갖고 있었으면 더 멋있는 <laughs> 작품 많이 찍었을 텐데. 나중에 이제 이후에 이제 평론가들은 처음에는 이 사람을 되게 좀 뭐라 했는데 높이 평가한 거예요. 그녀의 valuing을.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요. 음, value라는 동사가 있어요. A over B. B보다 A를 더 높이 평가하다. 근데 보세요. 이 value에다가 ing 붙입니다. 동사 value의 명사형인 거죠.
그리고 나서 of A over B. 근데 보세요. 이거는 해석하면 이런 거잖아. B보다 A를 더 높이 평가하기. B보다 A를 앞세우기. 그죠? 근데 이게 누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녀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소유격을 꾸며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대목, 요 대목. 요 대목이 이게 하나의 이제 명사 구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카메론이란 분이 되게 정신적인 깊이감을 되게 중시 여겼다는 거야. 기술적인 어떤 완성도보다는. 그죠? 어. 근데 이렇게 했다라는 것을 이제 후대 평론가들은 이제 높이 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후대 평론가들은 이게 첫 번째 동사였고 이게 두 번째 동사네요. 간주합니다. 아, 이분의 이런 초상화 사진이 to be among the finest expressions of the artistic possibilities of the medium. 이 medium이라는 건 그 사진 예술, 사진이라는 그 medium을 가리키는 거겠죠. 의 예술적인 가능성들의 가장 고급진, fine한, 섬세한, 그죠? 이런 표현들에 속한다라고 간주를 한다는 거죠. 답은 사 번. 능숙한 사진 기술보다 spiritual depth를 갖다가 또 더 중시 여겼고 그것이 이제 어, 후대 예술 비평가에게 인정받았고 자기 예술 비평가들에게는 기술이 없다고 이제 비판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죠? 나머지 내용은 맞는 문제, 그 선택지고요. 이십칠 번 가보겠습니다. Have a good night 어플. 이런 앱이 있나 봐요. 그죠? 어, 있으면 난 이런 거 없어도 잠은 잘 자는데. This smart app은 helps you have a refreshing sleep. 그죠? refreshed가 아니라 refreshing. 여러분을 다시 원기 충전하게 만들어주는 잠. 특징들, feature들 이 명사 알아두시고요. 꼭 이런 안내문에 많이 나옵니다. 잠을 위한 소리들. 그죠? 꿀렁꿀렁꿀렁꿀렁. 저는 물소리 들으면 되게 잠이 잘 오던데. Relax한 사운드를 제공한다. 그 다음에 소리를 녹음을 하는데 기침, 코 고는 거와 같은. 이걸 왜 녹음하는 거야? Cough, snore 이거 반드시 외워두시고요. Sleep Pattern Tracker 이걸 뭐 또 추적하나 보네. 이 사용자의 sleep 패턴을 체크하고 분석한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뭐 도, 조언을 해주겠죠? 스트레스가 없는 알람톤. 사람 깨우려면 스트레스를 왕창 줘야 되지 않나? 아, adjusting alarm tones to the user sleep pattern. 그죠? Adjust A to B. 알람 톤을 갖다가 여기 여기에 맞춰준다.
Basic 버전은 free. 프리미엄. 저도 요즘에 유튜브 프리미엄을 하고 있는데 돈이 들죠? 추가적인 어떤 사운드 트랙도 제공을 하면서 일 년에 삼십 달러다. 여러분도 제 멤버십 가입하시면 <laughs> 회원 전용 영상도 보실 수 있을 텐데. 마지막으로 이십팔 번. 아, 이거 추천하고 싶은 친구들이 갑자기 몇 명 생각나네요. 아주 재능이 많은 친구들인데. 온라인 탈, 탤런트 쇼고요. Show off가 뭐라고요? 자랑하다. Amazing. 그죠? Amazed가 아니라 여러분의 놀라운 재능을 자랑하세요. 카테고리 분야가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악기 연주하기까지 있네요. How to enter. 어떻게 그 엔터 하느냐, 그 출전하느냐. Enter란 단어가 어떤 대회 진출 뭐 이런 뜻이 있잖아요. 여기 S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삼 분짜리 비디오를 녹화해라. 너의 재능. 그리고 그것을 그 비디오겠죠? 여기 여기로 보내라. Submit. 제발 이 명사 알아두세요. Entry 이 명사 알아두세요. 그런 출품작을 제출하라. 그 타동사로 쓰였네요. 어, 여기서부터 이거 날, 날짜 사이에. 그 다음에 어떻게 우승자를 갖다가 선정하느냐. 모든 비디오가 업로드 된다. 학교 웹사이트 위에. 그리고 날짜 이때 날짜에. 그리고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투표할 것인데, 그러니까 누구누구의 찬성표 던질 때 for를 쓰고요. against를 쓰면 반대하는 투표를 던지는 거죠. 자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비디오에다가. 그 비디오인데 어떤 비디오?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네요. 여기 S 빼먹으면 안 되겠죠? 선행사가 단수니까 가장 많은 표를 받은 many의 최상급 이런 자가 이런 비디오가 우승할 것이다. 그리고 우승한 비디오는 상영될 것이래요. 학교 축제 때. 뭐 나머지는 뭐 제가 답은 안 구해줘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십팔 번까지 마무리 해봅니다.